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로벨TV입니다. 최근 이제 국제 정세가 너무 어지럽고 따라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한반도 전체가 어떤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느냐, 또는 우리는 누구와 동맹을 강하게 맺어야 되느냐, 여기에 이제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는 우리나라의 입장을 한번 살펴봤고요. 오늘은 우리와 비슷한 시기에 처했던 어떤 핀란드의 경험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지만은 1939년서부터 1944년까지 약소국 핀란드는 소련하고 두 번이나 전쟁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 다 졌지요. 그 이후에는 소련의 영향권 밑에서 숨도 제대로 못 쉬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핀란드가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생존을 하게 됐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칸디나비아에 있는 핀란드에 대해서 우리가 사실 이미지를 잘 모릅니다. 스웨덴은 뭐 대충 알겠는데 노르웨이가 핀란드 같고 핀란드가 노르웨이 같고 그렇죠. 그 핀란드에 대한 이미지를 말씀드리자면 나이 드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 봤을 겁니다. 예전에 전 세계 핸드폰 시장 세계 1위였던 노키아죠. 요 기억나십니까? 이 노키아는 요 돌출형, 내장 돌출형 안테나를 처음으로 만든 회사입니다. 그전에는 우리가 이렇게 막 뽑아서 썼죠. 근데 이걸 만들었고 지금은 뭐 아예 핸드폰 안에 다 들어가 있지만, 그래서 전 세계 시장을 휩쓸었는데 이게 이제 핀란드 제품이었죠. 그리고 스마트폰 시대에 들어오면서 출시가 늦어져 가지고 아예 핸드폰 사업을 노키아가 이제 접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한테 그 핀란드를 알려준 인물이 따루죠. 따루. 이 따루, 긍정의 아이콘 따루. 지금은 한국 남자하고 결혼해서 자녀 둘을 낳고 핀란드에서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뭐 이 정도 수준. 그리고 가끔 우리가 신문에서 보는 행복지수 세계 1위 국가. 그래서 야, 저 나라는 왜 저렇게 행복하냐, 추운데도 행복한가 보다. 그 정도의 이미지만 저희가 가지고 있었죠. 20세기 전까지 핀란드를 둘러싼 강대국이라 그러면 스웨덴하고 이제 러시아죠. 그래서 13세기서부터 18세기까지 스웨덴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한때는 스웨덴어를 썼다고 합니다. 그런데 스웨덴과 러시아가 전쟁을 벌여서 스웨덴이 이제 지는 바람에 1809년에 러시아령으로 편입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땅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통치를 받고 있다가 어떤 기회가 오는데 그게 1917년에 러시아 볼셰비키 혁명입니다.
러시아에서 사회주의 혁명이 일어났는데 러시아 전역에서 옛날 제정을 지지하는 백군하고 사회주의를 지지하는 홍군 사이에서 내전이 오랫동안 벌어졌죠. 그래서 결국은 러시아 본토에서는 홍군이 이겨서 사회주의 국가가 성립이 되는데 핀란드 지역에서는 백군이 이겼습니다. 이때 이제 백군이 이길 적에 독일이 지원도 해줬고 핀란드의 그 국민영웅 만네르헤임 장군이 맹활약을 펼쳐서 백군이 홍군을 누르고 이겼어요. 그래서 공산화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어떤 진정한 독립을 처음 한 거죠. 그리고 1920년 결국은 옛날 자기네 땅이었지만은 핀란드를 러시아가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국경선을 확정합니다. 그 국경선 길이가 1340km입니다. 굉장히 긴 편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중국하고 굉장히 긴 국경선을 가지고 있는데 뭐 핀란드 러시아 국경선이나 한반도 중국 국경선이나 뭐 길이가 이제 비슷하다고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았습니다. 독립한 지 한 20년이 지나서 소련과 이제 전쟁이 일어나죠. 이것이 그 유명한 겨울 전쟁입니다. 1939년 11월 30일 날 발발해서 1940년 3월 13일 날 끝납니다. 그래서 이걸 백일 전쟁이라고도 부르고 국민들은 굉장히 이 전쟁에 대해서 어떤 자긍심이라 그럴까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1939년서부터 소련이 핀란드에 영토 할양을 해달라 또는 뭐 군사 기지를 제공해달라 이런 요구를 계속 하게 됩니다. 그거는 어떤 지정학적인 이유도 있고 소련의 스탈린 입장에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너무 억울하죠. 저거 원래 우리 땅이었는데 만네르헤임 장군이 독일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백군이 그 홍군을 이김으로써 독립하게 됐으니까 좀 이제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겠죠. 그래서 일종의 이제 독립국가에 대해서 억지를 이제 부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기의식을 느낀 핀란드는 그때 이제 영국하고 프랑스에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이거 소련이 자꾸 우리 힘들게 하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했는데 영국과 프랑스가 이걸 거절하는 거죠. 그래서 우호 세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러 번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1939년 8월에 소련과 독일이 10년 불가침 조약을 맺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 달인 1939년 9월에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하고 또 소련도 이어서 침공해서 폴란드를 동서로 반을 딱 가른 다음에 나눠 먹었죠. 그러고 나서 11월에 소련이 핀란드를 침공한 겁니다. 그 상황을 좀 살펴보면은 개전 초기에는 42만 명을 동원했는데 소련이 굉장히 고전을 하다가 막판에는 99만 명까지 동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초기에 핀란드 침공 때 동원한 탱크가 2513대, 전쟁 끝날 때까지 총 6541대를 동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련이 가지고 있던 비행기는 2880대. 거기에 비해서 핀란드도 소련이 침공할 것 같다고 해서 병력을 늘렸습니다. 그래서 25만 명으로 늘렸고 전쟁이 끝날 무렵에는 34만 명까지 동원했습니다. 근데 전차는 그때 탱크 32대밖에 없었고 비행기도 114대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인구 규모는 뭐 말할 것도 없이 군사력으로 보면 소련이 압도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었죠. 병력은 3배, 장갑차 탱크를 포함한 기갑은 거의 80배, 항공전력은 30배. 이 가운데서 겨울전쟁이 시작이 됐습니다. 소련이 침공을 하니까 처음에는 이제 스웨덴 또 발틱 국가들이 그 인접국에서 물자를 지원해주고 또 소수지만은 그 의용군도 참전을 했습니다. 근데 뭐 그것이 그렇게 큰 도움을 주진 않았죠. 그래서 몇 달 동안 전쟁이 진행이 되는데 소련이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뭐 요즘 우크라이나 전쟁처럼 뭐 한 일주일이나 한 달이면은 핀란드를 다 점령할 줄 알았는데 지지부진하게 되죠. 그래도 핀란드도 역시 큰 피해를 입고 전 병력의 한 20% 가까이가 죽거나 다치니까 이건 안 되겠다 해가지고 결국은 소련과 평화협정을 맺습니다. 여러분, 전쟁이 끝날 적에 뭐 평화협정이다, 휴전이다 그러지만 이건 핀란드가 소련에 이제 항복을 한 거죠. 그 평화협정의 조건 중에 하나가 핀란드의 영토 11%를 할양, 그러니까 뺏겼습니다, 소련한테. 그리고 이제 휴전을 하게 됩니다. 다행인 거는 합병되지는 않았죠. 이 전쟁에서 소련이 얼마나 고전을 했나 하면은 소련은 그 전사자하고 실종자까지 합쳐가지고 12만 7천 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핀란드군은 전사 실종 합쳐서 25,000, 그러니까 소련 병력이 5배 이상의 이제 피해를 본 거죠. 그래도 역부족이라서 핀란드가 항복을 했습니다. 근데 이 전쟁이 갖는 의미가 핀란드와 소련의 겨울전쟁을 보고 히틀러가 아, 소련을 침공해도 되겠구나 라고 이제 결심을 굳히는 계기가 됐다는 거 아닙니까? 뭐 저렇게 조그만 나라 핀란드 하나 가지고 소련이 뭐 100만 명 가까이 동원해서 간신히 항복을 받느냐, 피해는 5배나 더 배고 더 받고, 이거 소련 별 볼 일 없구나 해서 아, 소련을 침공해도 큰 문제가 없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하게 됐다고 하죠. 그리고 소련은 이 전쟁을 계기로 해서 수적 우위가 반드시 중요한 건 아니구나 하면서 전력을 보강하게 되고 또 군사 전술과 전략을 이제 개선하는 계기가 됩니다. 겨울전쟁 또는 백일전쟁을 통해서 핀란드가 영토 11%를 잃고 그냥 끝났으면 다행인데 다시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 기간 동안에 핀란드는 소련과 두 번 전쟁을 한 겁니다. 이 두 번째 전쟁을 그냥 계속 전쟁이라고도 하는데, 그러니까 연장전이다 이거죠. 다시 한번 전쟁한다. 이게 1941년 6월 25일에서 1944년 9월 19일 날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꽤 오랫동안 전쟁을 한 거죠. 겨울전쟁이 끝나고 영토 11%를 내줬지만은 핀란드 사람들은 야, 이 소련이 계속 다시 한번 재침공을 하지 않겠느냐 이런 이제 걱정을 많이 하면서 전력도 굉장히 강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고 1940년 6월에 소련이 발틱 3국, 즉 지금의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를 합병을 해버린 겁니다. 소련 땅에 완전히 편입을 시켜버렸죠. 사실 이 발틱 3국은 리투아니아가 한때 폴란드하고 같이 무슨 연합 공국을 세워가지고 그 일대를 휘젓고 다닌 적이 있지만은 이 조그맣고 불쌍한 나라입니다. 사람들도 굉장히 착하고, 그런데 소련이 가서 그거를 합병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핀란드가 더 걱정이 많아졌겠죠. 그리고 1940년 2월이 되면은 독일이 노르웨이를 점령해버립니다. 그리고 거기 있던 영국군이 철수를 해버리죠. 그러니까 완전히 고립무원이 됐어요. 자, 그 당시 핀란드 입장에서 보면은 소련이 재침공을 할지도 모른다, 그런 이제 우려가 있고, 노르웨이에는 독일군이 주둔하고 있고, 독일군이 와서 자기네 먹을지도 모르고 완전히 고립무원. 그리고 영국과 프랑스는 자기네들을 도와줄 생각이 전혀 없고, 그래서 이런 고립무원의 상황에서 다시 한번 핀란드가 영국과 불란서에 지원 요청을 하는데 영국과 불란서가 이걸 외면을 하죠. 이런 상황 속에서 핀란드가 친독일 정책으로 급히 선회하게 되는 겁니다. 이러면서 독일군 일부가 핀란드에 진주를 하죠. 들어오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독일군이 자기네 땅에 이제 들어와서 진주를 하니까 야, 소련의 재침공을 막을 수 있겠구나. 그런 이제 안도감이 조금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1941년 6월 22일 독일군이 소련을 침공을 하죠. 이게 이제 바로 독소 전쟁 아닙니까? 인류 역사상 가장 참혹했던 전쟁이라 그러는 독소 전쟁. 이렇게 독소 전쟁이 일어나니까 핀란드는 자동적으로 독일에 가담을 하게 됩니다. 즉 추축국의 일원이 된 거죠. 그래서 독일군의 소련 공격에 합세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독일이 소련을 침공을 하니까 소련에서는 아, 핀란드가 이제 독일하고 같이 동맹을 맺겠구나 하고 1941년 6월 25일 날 소련의 공군기가 핀란드를 폭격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핀란드 군은 당연히 독일군하고 함께 소련을 침공해서 그 유명한 레닌그라드 포위 작전에도 이제 참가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독일과 함께 추축국의 일원이 돼가지고 핀란드가 소련을 침공하니까 영국, 연합국 측에서 영국은 핀란드에 선전포고까지 했습니다. 물론 뭐 핀란드군하고 영국군하고 직접적인 뭐 전투는 없었죠. 그런데 뭐 아시다시피 독소 전쟁에서도 1943년서부터는 독일이 소련군한테 밀리기 시작하고, 그리고 1944년 6월 6일에 연합군이 프랑스 노르망디에 상륙하고 하면서 독일을 향해서 아주 전격적으로 진군해 오니까 핀란드 입장에서 가만히 보니까 이게 독일이 이길 것 같지 않아서 1944년 9월 12일 핀란드군이 소련군한테 항복을 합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1939년 11월에 일어난 겨울전쟁에서도 소련군한테 져서 영토의 11% 뺏기고, 그 다음에 독일이 좀 승승장구하는 것 같으니까 추축국에 가담해서 독일군과 함께 소련에 침공을 해서 다시 소련군과 전쟁을 벌였는데 결국은 또 지고 두 번 항복을 하게 된 거죠. 소련 입장에서 볼 때 핀란드를 가만 놔뒀겠습니까? 예.
아무튼 전쟁이 끝나고 핀란드는 아주 철저한 친소련화가 되죠. 그것이 바로 예전에 많이 우리가 거론했던 핀란드화, Finlandization입니다. 핀란드 사람들은 제가 이렇게 평하면은 기분 나쁘게 들을지 모르지만은 정말 소련 밑에서 소련이 붕괴될 때까지 핀란드는 숨도 못 쉬고 살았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